욘스마인드를 10번부터 다시 뒤로 돌아보면 제일 처음에는 길게 생각하고 미래를 계획을 했었잖아요. 그렇죠? 그거는 어떻게 했냐? 내가 원하는 걸 빨리 찾아가지고, 아니면 어떻게 하면 제일 행복할까? 정 모르겠으면 성공했던 사람들 책을 읽어보면 이 사람이 얼마나 행복하고 닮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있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그 사람이 됐다고 생각하고 인터뷰를 하던가, 아니면 인터뷰한 걸 보던가, 어떻게 살아왔다는 걸 보던가 하면은 이제 얘가 어떻게 어떤 과정을 거쳐서 살았고 또 나는 거기다가 어떤 걸 더 집어넣고 그러다 보면 이제 제가 뭘 해야 될지 좀 보이잖아요. 그리고 이런 아이디어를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야 돼요. 그럼 더 많은 과정들에 더 많은 것들이 생기고 답도 생기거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이제 자기가 변화를 해야겠죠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. 내가 가지고 있는 게 형편없고 작고 추한 거일수록 더 못 놓거든요. 왜냐면 난 이거밖에 없다는 걸 아니까. 이거 없으면 내가 없어지는 줄 아니까. 정말 좋은 것들은 잘 버리는데 안 좋은 것들은 못 버리더라고요. 왜냐면 지금까지 안 좋은 걸 가지고 살았다는 건 오기가 생긴 거예요. 그러니까 하다못해 진짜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. 이거에 나는 행복을 가져다 준다. 이거 없으면 나 죽는다. 내가 사라지지 않을까. 이거 없는 순간 진정한 자기가 나오는 건데, 항상 자기도 안 좋다는 걸 가지고 있으면, 특히 담배 많이 피는 사람이 그렇거든요. 이거 없으면 스트레스 때문에 죽을 거다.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이 왜 피냐고 물어보면 주변 사람들 때문에 핀다고 그래요. 말도 안 되잖아요, 말도. 그럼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요. 하지만 이제 내가 변해야겠다는 걸 받아들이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기회를 창출하면 그 다음 단계로 간 거죠. 그럼 기회를 창출을 했어요. 그러면 당연히 실패하죠. 담배 끊는데 한 번에 끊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니에요. 계속 실패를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고, 그리고 또 위험도 감수하고 또 계속 가는 거예요. 그러려면은 왜 계속 실패를 했나 봤더니 알고 보니까 내가 알았던 게 똑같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상자에 더하기 3이 있으면 무슨 수를 집어넣어도 3만 더해질 거 아니에요. 이 안에 있는 수를 바꿔야 되잖아요. 더하기 3을 곱하기로 바꾸면 3배가 되는데, 그러니까 이제 끊임없이 지혜와 지식을 얻고 지혜를 쌓다 보면 맨날 똑같 다람쥐가 쳇바퀴를 계속 돌아요. 근데 어디서 지혜를 알려준 거예요. 이 밖으로 뻗어나오면 돌리면 맨날 똑같은 쳇바퀴를 도는 게 아니고 새로운 세상으로 갈 수 있다. 이걸 하나 가지고 가면 되는 거죠. 처음엔 쳇바퀴 안에서 막 빠져나오다 실패하고 실패하다가 언젠가 성공을 할 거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까지 지혜를 쌓았어요. 그럼 이 지혜를 어떻게 하냐. 이익을 만드는 법을 배우라고 그랬는데 그 이익을 만드는 건 뭔가 새롭게 도전해 사업을 하라는 거죠. 파트타임 잡이라도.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. 그 다음 파트타임 잡으로 나오는 거. 내가 지금까지 번 월급은 내가 생활비로 쓰고, 그 다음에 내가 아르바이트 한 월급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는 모아서 사업을 하든 뭐라든 밑돈을 쓰는 거죠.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을 돕는 거죠. 실력을 배우는 거죠. 시간을 쓰면 되잖아요. 시간을.
그 다음에 감사하게 나누고 베풀어라. 이게 아마 그걸 거예요. 나누고 베푼다는 게 그렇게 접근하는 방법일 거예요. 어디에 들어가서 그냥 도와주고 베푸고 그러다 보면 얻는 게 더 크니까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의도적인 일치를 통해 투자 수익의 시너지를 높여라. 그러니까 감사하고 나누고 베푼다는 건 봉사라는 의미잖아요. 봉사하면 내가 여러 분야의 일이나 여러 분야의 시야를 그냥 접할 수가 있어요. 그렇다 보면 내가 가진 지혜와 지식을 쌓아서 내가 가진 게 뭔 줄 알고 그런 것들을 여러 분야에 대입을 해보겠죠. 그러면 이제 그것들이 의도적인 일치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돈이 이제 모이기 시작을 하면 이걸로 이제 순자산을 증가시켜라. 뭐 부동산에 투자하든 뭘 투자하든. 직접 내가 몸으로 안, 여기선 몸으로 뛰어야 되는데 이건 의도적인 일치는 내 몸으로 가는 거지만 이건 이제 자산이 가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1번. 자, 이런 것들이 중간에 막히고 어려운 상황이 생기고 또 이게 10개인데 이거 다 못 외우겠다. 그래서 하나만 알면 하나만이라도 제대로 알고 살고 싶겠다. 그렇다면 이거 하나. 자신에게 힘을 주는 질문을 던져라. 이거 하나. 이거 하나만 잘하면 성공이에요. 서.